조선대국인 대한민국은 아직 크루즈선 한 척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이에 따라 크루즈 여행에 대한 일반적인 인식은 부정적이며 비용이 높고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오해가 퍼져 있습니다. 또한 우리나라의 기항지는 약 다섯 곳으로 제한되어 있으며 이는 크루즈 여행이 활성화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. 한편으로는 일본이 백육십 개 이상의 기항지를 보유하고 있어 크루즈 산업이 번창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가 크루즈 여행 사업을 통해 민족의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. 크루즈 여행은 우리의 정서에 맞지 않다는 오해를 깨고 우리 민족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속담처럼 바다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. 영국과 포르투갈이 태양의 나라로 불린 것처럼 우리도 크루즈 여행을 통해 새로운 역사적 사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자원이 부족한 우리나라가 크루즈 산업을 통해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을 수 있다면 이는 우리 민족이 지닌 창의력과 열정의 결과입니다. 여러분, 저희 회사 크루즈야 크루즈를 타지 않아도 좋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의 크루즈 여행 사업과 국선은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많은 이들에게 알려주세요. 이것은 우리 민족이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크루즈 산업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. 더 큰 꿈, 더 높은 목표를 향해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.